자, 입구에서 건물의 입구입니다. 그리고 이런 대문을 달았고요. 신발장, 3 연동문. 자, 이런 건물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교실입니다. 겨우 내내 공사해 가지고서 이제 교실이 완성돼 가지고 이사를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을 지금 마련했습니다. 밑에 루바를 치고 도배까지 다 해가지고서 완성된 교실. 스피커도 달렸네요. 등도 다 달고 이렇게 해서 완성됐고, 그 먼저 보여드린 그 계단이 있었죠. 계단이 이렇게 완성돼서 칠을 말끔하게 해가지고서 아주 깔끔한 이런 계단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교실을 한번 볼까요? 교실이 이렇습니다. 앞에 칠판이 있죠. 칠판이 있고, 아이들 책상이 있고, 아이들 책상은 컴퓨터까지 다 놓고 공부할 수 있는 충분한 어떤 책상의 공간, 이런 거를 준비를 해서 갖다 놓고 실제 아이들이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체육 시간이고요. 자, 여기가 다락방이에요. 아이들이 쉴 수 있는 공간, 또 잠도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전부 루바로 둘러가지고서 아주 자연적인 이런 느낌이 살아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어요. 창문도 이렇게 커튼을 다 쳤는데, 자, 이렇게 커튼을 젖히면은 밖에 이런 경치가 나옵니다. 혹자는 창틀 사이에 어떻게 그 바람이 안 들어오고 물이 새지 않도록 하느냐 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뭐 창문 갖다 대고 틀 갖다 대고 또 그 폼 갖다 다 쏘고, 그 다음에 실리콘 처리 다 하고, 이 과정을 몇 번을 반복을 했어요. 그래서 창 쪽으로는 뭐 창이 깨지지 않는 한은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비가 새 들어오거나 물이 새 들어오거나 바람이 들어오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약간 어둡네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됐고요. 여기 이제 계단 올라오는 그 부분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 아이들의 수납 공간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이 천장은 그냥 전부 그 루바를 대고서, 그러니까 그 지붕 판넬 그 위에 필름을 하나 갖다 댔어요. 대고 그 다음에 보온재를 갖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다루끼를 갖다 대고 루바를 쳤습니다. 요거는 이 기둥은 기둥, 그러니까 각관이죠. 각관인데 이렇게 그냥 표면 처리를 이렇게 그냥 둘러싸 가지고서 이렇게 처리를 했답니다. 이런 책장도 만들어 놓고 이랬죠. 등도 달고 이 밑에 이 바닥은 지금 강화마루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 안에 필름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조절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에어컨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이 필름 난방을 하고 여름에는 에어컨을 돌려가지고서 쾌적한 이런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다락방입니다. 어떤 펜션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 그런 것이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습니다. 자, 다른 방을 한번 볼까요? 자, 이렇습니다. 이런 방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방이 4개가 있습니다. 좀 크고 작고는 차이가 있는데, 이런 방이 만들어져서 원래는 여기 들어와 가지고 이 문이 없이 그냥 통하게 돼 있었는데 좀 아늑함을 주기 위해서 문을 하나 달았어요. 달아가지고 저쪽 방은 문이 있어 들어가고 이쪽에는 그냥 오면은 막바로 이렇게 방이 되게끔 이렇게 해놨답니다. 여기는 계단. 계단 밑에 책꽂이도 하나 짜놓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거의 와이파이가 반짝반짝하네요. 그래서 전 교실에서 와이파이 가지고 온라인 수업이라든가 이런 걸 진행할 수 있도록 했고요. 칠판을 이렇게 달아놨어요. 이렇게 교실이었고. 뭐하니?
사이콘.
안녕하세요. 찍고 있습니다.
아, 뭘 찍으시는 건지. <laughs> 나는 지금 한자 저기 가르칠 거 준비하고 있는데.
어떻게 새 건물 들어오니까 좋습니까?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애들도 좀 안정되고 차분한 것 같고, 예, 좋다고 다 지금 또 물어봤죠.
아, 저 위에 있을 때보다?
그랬더니 좋다고 그러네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 체육 시간인데 혜원이는 지금 자체적으로 저 운동 시키고 있고요. 네.
네, 여기는 아이들이 기숙사를 쓰는 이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계단, 물론 마찬가지로 또 하나의 계단이 또 있습니다. 아이들 놀 공간이라 이런 그림이라든가 이런 커튼이라든가 이런 것이 조화에 맞게끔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아이들 휴식 공간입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는 잠자는 공간. 그래서 이런 공간이 만들어졌어요. <clears throat> 창을 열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저기 내 차가 보입니다.
창문을 이렇게 처리했어요. 이렇게 나무를 갖다 대가지고서 전부 몰딩 다 하고 실리콘으로 전부 다 틀어막고 이렇게 가지고서 문제가 없을 거예요. 또 유리도 그렇고 아주 완벽한 그런 그 시공을 하려고 무척 노력을 했답니다. 아이들이 낚시를 하네요. 그런 그림입니다. 계단 올라가는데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어요. 자, 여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과 교실 사이에는 이런 문을 달았어요. 미닫이 문을 해가지고 달았고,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은 이러한 그 화장실을 만드는 걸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 화장실에다가 이런 또 그 변기가 있는 그런 또 시리즈요, 이렇게 해놨고요. 뭐 덴조라든가 이런 거 다 영상에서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샤워실입니다. 여자들 샤워실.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자, 이런 화장실이 됐고요. 자, 여기는 남자들이 사용하는 화장실입니다. 이게 소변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대변기, 이렇게 해서 만들었던 것을 아마 기억할 겁니다. 이거 전부 타일 시공까지 아마 전편에 다 있을 겁니다. 여기는 샤워실이에요. 아이들이 샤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환풍기라던가, 창문이라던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아이들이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불을 안 켰네. 자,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렇게 하고 뒤로 가면은 문이 하나 있어요. 이게 이제 밖으로 통할 수 있는 그런 문입니다. 밖으로 통할 수 있는.
자, 여기가 복도예요. 그래서 이 방은 N의 정원, N의 정원. 여기는 아이리스.
물 마시려요. 목 말려가지고요. 물 좀 마시고 보자.
물 마시러 왔어?
예. 아,
어떻게 오셨어요?
예, 전기 때문에 왔는데?
전기가 누전되는 거?
예.
이거 지금 안 들어와, 지금. 저거 잠깐만 떨어져.
누전되는데, 지금?
누전돼요?
예.
근데 먼저 하셨다고 했잖아.
고추 갔잖아요. 근데 왜 언제 안 된 거예요?
아까 지금 여기 비상등 저기 있잖아요. 저걸 다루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야.